소개할 책은 주인공이 미지의 섬에서 살아남기 위한 기술과 비밀입니다. 책은 여러분에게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선사할 것입니다. 지금부터 이 책의 줄거리와 주요 메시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책의 주인공은 한낮의 비행기 사고로 인해 미지의 섬에 갇히게 됩니다. 그러나 주인공은 생존을 위한 기술과 비밀을 발견하게 됩니다. 첫 번째로 주인공은 야생에서 식량을 구하는 법을 배우고 자연의 소재를 활용하여 살아남는 방법을 찾습니다. 두 번째로 주인공은 섬에 있는 동물과 조화롭게 지내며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을 알아차립니다. 책은 미지의 섬에서 주인공이 겪는 어려움을 통해 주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첫 번째로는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주인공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생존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. 두 번째로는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주인공은 자연의 법칙을 따르고 동물들과의 교감을 통해 미지의 섬에서 살아남습니다. 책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사점을 제시합니다. 첫 번째로는 우리의 주변에는 많은 자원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. 주인공은 미지의 섬에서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여 생존을 이루어냅니다. 두 번째로는 우리는 언제든지 새로운 환경과 상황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. 주인공은 처음에는 알지 못했던 섬에서의 삶에 점점 적응하며 생존을 위한 기술을 익힙니다. 다른 사람들은 주인공의 용기와 끈기에 감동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주인공이 삶의 극한 상황에서 찾은 소중한 교훈을 함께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